오늘은 아주 좋은 문제를 준비했습니다. 이런 문제는 여러분들이 입에 붙어 있는 말을 바로 고르면 틀리는 문제고요. 또 오답도 상당히 헷갈리는데 이랬을 때는 그 오답이 답이 되게끔 하려면 뒤에 어떤 말이 와주면 좋지라는 생각을 한 번쯤 해주시면 풀기 쉬워집니다. Likely to 입에 붙었다고 답을 할 수 없겠죠. 왜냐하면 문장에 동사가 필요합니다. May라는 것은 조동사니까 이어서 동사가 필요한데 likely는 부사니까 안 되는 거예요. Add to라는 말을 처음 들어본 분들도 있을 것 같아요. Add는 뭐뭐를 뭐뭐에 덧붙이는 add A to B 형태로 쓰는 거 아닐까라고 생각했다면 그거는 타동사일 테고요. Add가 자동사로 사용돼서 add to라고 하면 뒤에 있는 내용을 증가시키다라는 의미로 사용돼요. 유연 근무제를 제공하는 것은 직원들의 만족도와 근속률을 증가시킬 수 있다라는 뜻입니다. Apply to를 쓰고 싶으면 이러한 유연 근무제를 제공하는 것이 뒤에 누구에게 적용된다라고 가야 돼요. All full-time employees in the company라고 해주면 쓸 수 있겠죠. 제일 헷갈리는 게 correspond to였을 거예요. 뭐뭐에 부합하다, 상응하다, 뭐뭐 일치하다. 내용을 잘 보면 유연 근무를 제공하는 것과 뒤에 나와 있는 직원들의 만족도와 근속률이라는 부분은 효과나 인과관계를 말하는 문맥이에요. 정책과 만족이 부합한다라고 해석을 하면 범주가 불일치해서 어색하게 됩니다. 어떠한 식으로 써야 그러한 범주가 일치하는 거냐? 뒤에 이런 말이 있으면 가능해요. Corresponds to the company's long-term policy on work-life balance. 회사의 장기적 워라밸 정책과 부합한다. 앞에서도 정책을 얘기한 거니까 뒤에서도 정책을 얘기해야 서로 부합하다고 할 수 있는 겁니다. 그래서 정답은 B번이에요.